알잖아, 너도 억진 걸.
네.
이게 이걸 이길 수 있는 승부사는 없어, 이 진심. 음, 공부한 지 얼마나 됐지?
사 년 됐습니다.
어, 그때 학원 다닐 때는 기분이 어땠습니까?
저 너무 자신, 근거 없는 자신감이 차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래서 사 년간 도망 다녀왔나요? 아니면 피해했나요? 아니면 다른 데를 갔다 왔나요?
어떤 순간에는 이제 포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막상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안 하고 쉬다 보니 계속 미련이라는 게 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예전에 비해서 제 자신 스스로 좀 욕심을 좀 많이 버린 것 같기는 해요. 음. 옛날에는 무조건 내가 돼야 되고 내가 일 등 해야 되고 내가 최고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를 또 괴롭게 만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음, 나보다 더 잘, 잘난 친구들도 세상에 많고 음, 좀 많이 제 자신을 내려놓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, 지금. 근데 너무 되고 싶어요, 원장님. 진짜로.
좋다. 야, 이거 찍어서 봐봐봐.
네?
응? 이게 제일 최고야. 진심이 묻어나는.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네가 다 내려놨다고 하니까 옛날처럼 그때 뽑았으면은 회사 생활 잘 못하거든.
네. 네. 네.
지금은 너한테 일 시켜주면 너 정말 열심히 잘하고 직원들하고도 싸우지 않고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보이거든. 이게 이걸 이길 수 있는 승부사는 없어, 이 진심은. 나는 이게 되게 이게 진짜 승부야.